이천만 원으로 내 집 마련, 중도금 무이자, 발코니 확장 무상, 석남역 더블 역세권 신축 아파트의 새로운 기준이 탄생했습니다. 도심 속에서도 조용히 누릴 수 있는 프리미엄 주거공간, 인천 서구의 중심 석남동에 들어서는 석남역 센트럴파크 그랑베르. 홍보관 방문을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있는 번호로 편하게 연락주세요. 인천 서구의 중심 석남동이 다시 한번 주목받고 있습니다. 지하철 이 호선과 서울 칠 호선이 만나는 더블 역세권에 새롭게 들어서는 석남역 센트럴파크 그랑베르를 소개합니다. 이 단지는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이십육 층, 아파트 백구십팔 세대, 오피스텔 삼십이 실 규모의 프라이빗 단지로 소규모지만 구조 효율이 높고 실거주 중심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타입은 오십팔 타입, 팔십이 타입이 있으며 입주는 이천이십칠 년 유월 예정으로 분양가는 이십사 평 삼억대부터 형성되어 있습니다. 석남역에서 도보로 이동 가능한 위치 덕분에 서울 접근성이 탁월하고 주변에는 초중학교, 공원, 대형마트 등 생활 인프라가 이미 잘 갖춰져 있습니다. 조용한 주거지임에도 교통과 생활 편의성을 동시에 누릴 수 있다는 점이 이 단지를 돋보이게 만듭니다. 또한 석남 일대는 현재 도시재생사업과 교통망 확충 계획이 진행 중이라 향후 가치 상승이 기대되는 지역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현재 선착순 계약이 시작되고 세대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빠른 확인이 필요합니다. 이천만 원으로 내 집 마련, 중도금 무이자, 발코니 확장 무상, 인천 서구의 중심 석남역 센트럴파크 그랑베르, 지금 바로 만나야 할 타이밍입니다. 그럼 바로 유닛 보러 가실까요? 네, 석남역 센트럴파크 그랑베르 오십팔 타입과 팔십이 타입이 있는데요. 저희는 오늘 오십팔 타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시죠. 현관에 들어섰는데요. 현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넓은 공간을 자랑하는 현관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쪽 벽면을 가득 채우고 있는 신발장을 볼 수가 있는데요. 아래쪽 하단면을 보게 되시면 끼움 시공을 해놨기 때문에 자주 신는 신발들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내부 보러 가실게요. 자, 거실에 들어섰습니다. 거실 같은 경우에는 오십팔 타입답지 않게 굉장히 넓은 거실 폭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아래쪽 보게 되시면 발코니 확장을 원하시는 분들 이곳 무상인 거 아시죠? 그래서 지금 보이는 그대로 입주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넓은 통창이 나와 있는데요. 이곳으로 채광과 함께 통풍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네요. 아트 월 한번 보실까요? 아트 월 같은 경우에는 모던한 스타일로 되어 있는 아트 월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천장을 보게 되시면 천장은 역시나 우물형 천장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개방감을 한껏 높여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주방 보러 갈게요.
네, 주방에 들어섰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에는 기역자형 주방과 함께 독립적으로 나와 있는 아일랜드 식탁 볼 수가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같은 경우에는 그냥 기본적인 식탁으로 활용하셔도 되시고요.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사 인용 식탁도 거뜬히 들어가는 식탁 자리가 나와 있기 때문에 사 인용 식탁을 따로 놔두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옆을 보게 되시면 우리 냉장고장 자리가 냉장고 세 대는 거뜬히 들어가는 넓은 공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옆을 보게 되시면요, 이렇게 수납 공간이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 수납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그 뒤쪽을 보게 되시면 넓은 환기창과 함께 고급 싱크볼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제 옆에 다용도실이 나와 있거든요. 다용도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와, 다용도실 같은 경우에는 세탁기, 건조기를 놔둬도 될 만큼 정말 넓은 다용도실 공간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환기창도 넓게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자, 그럼 이제 안방 보여드릴게요. 자, 안방에 들어섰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더블 침대를 놔둬도 되시고요. 아니시면은 킹 사이즈, 퀸 사이즈를 넣어도 될 만큼 넉넉한 안방 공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옆을 보게 되시면 발코니가 나와 있는데요. 발코니 같은 경우에는 천장에 전동 건조대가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 생활에 좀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안방에서 빠질 수 없는 공간이 바로 드레스룸 아닐까 싶은데 드레스룸 바로 보여드릴게요. 드레스룸 보기 전에 자, 이곳 여기 화장대가 나와 있는데 이 화장대 기본 옵션이라고 합니다. 그럼 바로 드레스룸 보여드릴게요. 와, 이 드레스룸 공간이 오십팔 타입에 나와 있는 드레스룸이 맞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넓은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이곳으로는 이렇게 시스템장을 짜두어도 되시고요. 또 뒤쪽에 환기창까지 나와 있기 때문에 옷 수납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네요. 그럼 이제 부부 욕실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 부부 욕실은 샤워 부스가 따로 나와 있고 수납장도 넉넉한 깔끔한 부부 욕실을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이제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자, 두 번째 방에 들어섰는데요. 어, 아까 안방보다 조금 더 넓은 느낌의 두 번째 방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가요, 제 아래쪽을 보게 되시면 자, 이곳 공간으로는 벽체 가벽 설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확장형으로 투룸으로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아니시면은 쓰리룸으로 이용 가능한 공간입니다. 자, 우리 안쪽 보게 되시면 이곳에 나와 있는 붙박이장 기본 옵션이라고 하네요. 우리 아이들 키우는 집들은 수납 걱정 없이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메인 욕실 보도록 할게요. 자, 메인 욕실은 욕조가 나와 있는 정말 깔끔한 모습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석남역 센트럴파크 그랑베르 오십팔 타입을 보셨는데요. 이곳에는 오십팔 타입, 팔십이 타입이 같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홍보관 방문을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나와 있는 번호로 꼭 연락 후에 방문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소박한 방들.